자, 안녕하십니까. 도를 아십니까의 레미입니다. 자, 오늘은 밑음이 A부터인 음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밑음이 A면은 여러분들 5도권에서 A 키를 찾으시면 되겠죠. A 키를 찾으시면은 어떻게 돼 있죠? A 키는 조표가 샵이 3개가 붙어요. 예, 샵 붙는 순서에 따라서 샵이 3개가 붙는데 샵 붙는 순서에 따라서 F의 샵, C의 샵, G의 샵이 붙어요. 그래서 여기 음정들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 F의 샵, C의 샵, G의 샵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A와 A는 완전 1도, A, B가 장이도, A, C가 아니에요. C 샵이에요. C 샵이 장삼도, 그리고 A, D가 완전 4도, A, E가 완전 5도, A, F 샵이 장6도, A, G 샵이 장7도, A, A가 완전 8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음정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A 플랫과 B죠. 그죠? 이거 조표랑 임시표랑 헷갈리지 마세요. 여기는 지금 샵이 전혀 붙어 있지 않아요. A와 B에는. 그죠? 그리고 A에는 플랫이 붙어 있네요. 임시표가. 그러면 임시표는 잠깐 생략해 보도록 하죠. 임시표를 생략하면 A와 B는 장이도죠. 자, 그럼 장이도에서 A에 플랫이 붙었어요. 그러면은 믿음에 플랫이 붙었으니까 아래음이 반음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음정이 장이도에서 반음 넓어져요. 그러면은 여기 음정은 장이도에서 증이도로 바뀌게 되겠죠. 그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거를 살펴볼까요? 마찬가지 이거 임시표는 여기 앞에 플랫이 붙었는데 다음 마디에서는 A natural이라서 이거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natural을 붙여줬어요. 앞에 음이랑 헷갈리지 말라고 연주할 때. 그래서 이 natural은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 마지막 문제에서도 마찬가지. 마지막 문제는 좀 다르네요. 이건 옥타브네요. 네. 자, 두 번째 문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두 번째 문제. 자, A와 C natural이에요. Natural이 붙었으니까 좀 갑자기 헷갈리시죠? 자, 그런데 헷갈리지 마시고 A major scale을 한번 보도록 하죠. A major scale에서 A와 C 샵이 장삼도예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A와 C예요. 그러면은 위의 음이 C 샵에서 C로 반음 내려간 거죠. 그죠? 그러면은 장삼도에서 반음이 좁아지게 되겠죠. 장삼도에서 반음이 좁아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단삼도가 나타나겠죠. 단삼도.
네, 그래서 A와 C는 단삼도입니다. 자, A와 D샵을 보죠. 세 번째 문제. 자, 임시표는 잠깐 생략해 두시고 A와 D예요. A와 D는 A major scale에서 봤을 때 완전 4도죠. 완전 4도에서 위에 음이 반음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완전 4도에서 네, 반음이 증가해서 증사도가 되겠죠. 증사도. 이제는 속도가 좀 나시죠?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마찬가지 임시표는 잠깐 생략해 두고 A와 E예요. A와 E는 완전 5도인데 위에 음이 반음 올라갔어요. 이걸 F라고 읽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F라고 읽지 마세요. 이건 5도 음정입니다. 5도 음정. F로 변하는 순간 6도 음정이 돼요. 음정이 달라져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계속 강조했지만 피아노 건반상에서는 다른 음이 연주되는 건 아니고 A와 F가 연주가 되긴 하지만 근데 평균율 악기에서는 같은 음정인데 같은 A와 F를 연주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음정이 정해지지 않는 악기, 음이 정해지지 않는 악기들, 순정률 악기들, 대표적으로 바이올린이나 첼로, 그리고 목소리도 마찬가지예요. 목소리도 E 샵과 F는 다른 음을 내게끔 되어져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꾸 F라고 읽지 마세요. 예, F가 아니라 E 샵입니다. 자, A와 E 샵인데 A와 E가 완전 5도죠. 완전 5도에서 위에 음이 반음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완전 5도에서 네, 반음 증가되게 되니까 증5도로 바뀌게 되겠죠. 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A와 F입니다. 자, F에 원래 샵이 붙어야죠. 조표에 의해서 샵이 붙어야 되는데 반음 내려갔어요. 그런데 A major scale에서 봤을 때는 A와 F 샵이 장육도예요. 근데 F 샵이라는 음이 F로 떨어졌죠. 위에 음이. 그러면은 위에 음이 반음 내려갔어요. 그러면 음정의 폭은 반음 좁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장육도를 기준으로 해서 반음 좁아지게 되니까 단 6도가 되겠죠. 네, 단 6도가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자, A와 이거는 뭐라고 했죠? 이 임시표는 더블 샵이에요. 더블 샵. 반음을 두 번 올려줘라. G음에서 반음 두 번 올려줘라. 마찬가지로 이걸 A라고 읽으면 안 됩니다. A라고 또 표기를 해도 안 돼요. 음은 엄연히 다릅니다. 자, A major scale에서 봤을 때 A와 G 샵은 장칠도죠. 장칠도입니다. 그런데 A와 G 샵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위에 음이 반음 더 올라가게 된 거죠. Double sharp이니까. 그죠? G라는 음이, G 샵이라는 음이 반음 더 올라가게 돼서 G double sharp이 됐죠. 자, 그러면은 이거의 음정은 어떻게 되죠? 장칠도에서 반음이 더 넓어졌으니까 증칠도가 되겠죠. 증칠도. 네, A와 G double sharp은 증칠도입니다. 자, 다음 문제. 이거는 옥타브 간격으로 되어져 있죠. 그래서 아래 음에 헷갈리지 말라고 임시표를, 제자리표 임시표가 붙었는데 이거는 임시표가 생략돼도 상관없어요. 이게 생략이 안 되네. <laughs> 자, 생략이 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거를 A로 연주를 해줘야 되고 읽어줘야 됩니다. 음 이름으로. 자, A와 A 플랫입니다. 그러면은 A와 A 같은 경우에는 완전 8도죠. 그런데 위의 음이 반음 내려갔어요. 위의 음이 반음 내려가게 되면은 반음이 좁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완전 8도에서 감8도의 음정을 가지게 됩니다. 자, 오늘은 A란 믿음을 가진 그 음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그러면은 내일 마지막 B 하게 되면은 전부 다 하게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다른 방식의 음정을 또 풀 수 있도록 제가 한 시간을 더 마련했어요. 그 시간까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음정에 관련해서는 아마 다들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B음, 믿음이 B인 음을 거쳐서 그 다음 시간에 1시간 더 해서 음정 관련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